구독 좀 눌러주이소. 와, 아까 어센트 다 지났는데 한 10분 기다려서 또 어센트네. 나 왜 레이즈 할 뻔했어. 어? 뺏겼음. 질끈. 허허, 실버는 바로 그냥 잡히던데. 실버가 뭐죠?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아, 실버는 금방 잡히는구나. 아. <laughs> 아, 농담 농담. 이 사람들아. 실버는 약간 그거 물고기들이 많은가 보다. 그냥 바로 낚싯대 던지면 바로 딱 잡히는 그런 느낌인 건가? 아이언은 진짜 안 잡혀요. 아이언. 그럼 아이언은 tier 올리려면 어떡해요? 게임도 잘 안 잡히는데? 진짜 궁금한데? 아니, 아이언들이 경쟁을 안 하면은 아이언 매칭이 안 돌아가잖아. 그러면 tier를 어떻게 올려? 하이큐라 팀버스? 아, 아이언끼리의 매칭은 거의 잡히지 않고 이제 끌려가는구나. <laughs> 인원 보충으로. <laughs> 얼라 비면 insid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Yeah. Ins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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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 One side.
한 명 남았습니다.
Give me. Give me.
Nice. 와, 이거 아스트라가 못 잡았으면 나 졌을 것 같은 느낌? 어후. 고스트 한 번 더. 3kill 했으니까 써도 되겠지? 근데 이제 방금 상대팀 러쉬 오는 걸로 봤을 때 이걸 잘 기억해놔야 돼. recon 까면서 피해망상 까면서 Z1로 대쉬. 오케이? 이런 거 꼭 기억해둬야 쓸 때가 있답니다.
Miami.
Solo 1 HP maybe.
야! One B main. Nice! 오, wall shot 겁나 아프네? 어? 이거 battle pass 마샬이구나. 나쁘지 않은데?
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
밴달 경갑 아운. 여기 있다가 이번에는 이 recon 부수고 Z 대시 그으면은 이거 Z 연막 타고 나갈게요. 아, Z 잘한다. Nice trade. 오, 야, 우리 킬조이가 개 잘하는데요? 오! <laughs> 아니, 킬조이님 왜 이렇게 잘하세요? 이러면 또 닉네임을 안 열어볼 수 없는데 가려놨네. 적팀 킬조이가 공포를 먹으면 궁이 생기는데 이거 B main 아니면 A main 구슬 먹겠다 꼭. 성공해.
You know you go B? I go B. I go B.
A main에 오멘. 우리 팀 eco steal 맛있게 하네. 나도 그거 먹고 싶은데. 아, 얘네 셰리프 너무 잘 쏴. 하이하! 이번에 상대 킬조이가 궁을 쓸 것 같거든요? 아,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? 어? Nice. 킬조이가 저기서 죽어버리면 A 커버를 가야겠죠?
Two, two, two. Two side, two side. One TP.
Oh.
아하, last side. 아, 이거 1kill밖에 못했다고? 너무 아쉬운데? Vandal 들게. 그냥 그 쓰던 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 마켓에 있던 제트가 체크할 것 같지 않아? 그래, 뭔가. 와, 야, <laughs> 버키를 들고 그냥 갈 수가 있구나, 저렇게. 아, 이게 첫 판이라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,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? 손이 안 풀렸을 거라. Rush B, I guess. 와! 와! 결국 맞았었는데. 뭐야? 야, 우리 세 명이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왔지, 쟤? 이거 약간 이상하다? 오호호호호. 우클릭했을 때 잔상이 남아있네, 신규 칼? 네?
Oh shit. So sorry, Jett.
Ah, no problem, no problem.
아, 뭐야!
Okay.
오퍼 버렸어! <laughs> 아니, 오퍼를 죽이고 오퍼를 버렸어.
Aiming.
내가 부숴줄 줄 몰랐네? 아, 그냥 보고 있을걸. 눈총샷 쏘고 2로 빠질라 했는데. Nice. <laughs> 설마 쟤네 레이나. <laughs> 아, 우리 제트 shorty 사운드구나. 아, 나 상대 레이나가 shorty 들고 있던 건 줄. 어우, 깜짝 놀랐네. 아니, 근데 eco 라운드에 궁을 왜 썼을까? 라운드가 너무 후달려서 그러나? 난 킬조이 궁같이 좀 강력한 궁극기들은 무조건 buy했을 때 써야 된다는 생각이거든요? 근데 경쟁하다 보면은 저렇게 eco 라운드에 쓰는 애들이 자주 있어. A쇼 가져야겠다. 아, 나 뭐하냐? 까베. 아니, 나 계속 하나 잡고 죽고 있어. 첫판이니까. 첫판이니까로 내 이 마음을 달래야겠는데? 갑자기 저쪽 리콘을? 어! 어우!
GPA heaven. A heaven.
Nice! 방금 제트랑 키스했는데 제트 오늘 이 안 닦은 듯? <laughs> 아니, <laughs> 얼굴을 그렇게 들이미시면은 부담스러워요, 제트님. 제가 아까 1라운드에 쟤네 러쉬 어떻게 오는지 보라 했잖아요. 그래서 제트 이쪽으로 대시 그을 거 알고 일부러 이렇게 막고 있던 거임.
안돼! Careful side. To the nice! 하나 더! Nice! 난 킬조이가 너무 무서워. 혹시 내가 이거 한번 들어봐도 될라나? 나는 2선이니까 내가 제트 아니니까 될 것 같은데? 우리 제트 보내고 드론 보내고 하면은 이제 shorty 맞아 죽을 일은 없겠지. 오! 죽을 뻔했다? 나 방금?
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저거 하나 더 잡으려다가. <laughs> 되게 이상하다. 나 aim이 지금 굉장히 애매했는데. 제트님 혹시 제가 아까 오퍼를 drop 해주... 아니 감사합니다. 은혜 갚는 제트. 아유 안 나와. 한 번 더?
고마워.
이런 거 고마운 표시는 확실하게 하고 와야 돼요. 이 고마움 하나로 우리 제트의 마음이 따뜻해진다니까? 제트를 위한 플래시 대기. 지금인가요? 오! Nice. 까비! 제 제트 정주행 중이라고요? 나 뭐 내 유튜브에 꿀팁 같은 게 있나? 내 유튜브인데 나를 내가 잘 모름. 이번에 궁 키면서 게임 끝내버리자. 이거 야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No, no, no. 140, 1.
GG. <laughs> 아, 이게 너무 늦게 차라서 칼빵은 안 돼. 나도 <laughs> 웬만하면 칼빵 하고 싶었는데. 야, 아직도 초월자랑 Radiant가 아직 섞여있다.